익산 지역에서 두 번째 수소 충전소가 들어섭니다. 우리나라 대표 농경문화축제인 지평선 축제 개막 100일을 앞두고 김제시가 건배주를 빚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 지역소식 고차원 기자입니다.
익산시 목천동에 하루 150대의 버스를 충전할 수 있는 수소충전소가 설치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50대를 충전하는 익산 2공단 수소충전소에 이어 내년 연말까지 총 60억 원을 들여 목천동 일원에 두 번째 수소차 충전소를 준공합니다. 충전소 설치를 위해 익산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익산여객은 부지 제공, 한국가스기술공사는 해당 부지에 수소버스 충전소를 구축하고 완공된 충전소는 SK플러그 하이버스가 운영하게 됩니다.
정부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에 발맞춰 친환경 자동차 인프라를 확대하고 청정에너지 사용으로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익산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김제시가 제24회 지평선 축제 개막 100일을 앞두고 벽골제 내에서 건배주 만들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건배주는 지역에서 생산된 쌀과 누룩으로 담갔으며 100일간 숙성시켜 개막식 행사에서 공식 건배주로 사용합니다. 김제 지평선 축제는 오는 9월 29일부터 닷새간 벽골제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임실군이 정부 시범사업으로 운영하고 있는 공공형 계절근로 사업이 전국적인 벤치마킹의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임실군에 따르면 공공형 계절근로는 농협이 고용한 외국인 근로자를 1개월 미만의 단기 고용 인력이 필요한 농가에 파견하는 방식으로 30명을 지원해 일손 부족을 해결했습니다. 임실군은 하반기에도 40여 명을 추가 지원할 계획으로 베트남 지자체와 자매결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및 일손 부족으로 큰 어려움을 겪는 지역 농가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고창군이 영화 전문 인력 교육 프로그램인 고창 힐링 영화학교 교육생을 다음 달 14일까지 모집합니다. 영화학교는 영화인과 영화 전문가가 직접 영화 제작과 실무에 관한 강의를 진행하는 것으로 교육생들이 제작한 영화는 제5회 고창 농촌영화제에서 상영됩니다. 영화에 관심 있는 고창군 또는 전북에 거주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